안녕하세요. 한화생명 e스포츠의 박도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화생명 e스포츠팀의 배성빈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화생명 e스포츠 팀의 최영훈입니다. 저희가 처음에 팀을 짰을 때는 어, 잘 호흡이 잘 안 맞았는데 이제 하면 할수록 동생들도 잘 따라주고 형들도 잘 이끌어줘서 저희가 편하게 먼저 결승에 진출해서 기분이 되게 좋고요.
제가 정규리그를 처음 나오는데 이렇게 순조롭게 결승에 온 것 같아서 뭔가 진짜 결승에 온 것 같지 않은 기분도 들긴 해요. 결승이 너무 쉽게 와서. 그런데 이제 결승까지 와서 우승에 대한 욕심이 더더욱 더 나서 정말 우승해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절실하게 들어요.
어, 일단 저랑 도현이는 온라인에서 해온 게 있어서 경험을 살렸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
저희가 넥슨 아레나에서 적응을 잘해서 그런지 현장에서 직접 경기를 치를 때도 팀원들을 서로 믿고 경험이 많은 형들이 잘 다독여주고 실전 경험도 많이 알려줘서 그만큼 저희가 연습할 때나 실전 경기에서도 더 빛이 나는 것 같아요.
저희 팀의 성빈이나 도현이가 처음에는 많이 불안했었는데 그 유명한 호준이 형의 문초리 때문에 애들이 빨리빨리 실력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거나 많이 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저희가 오프라인에서 본선 무대 밟기 전에 합숙을 진행하면서 많은 연습들을 했었는데 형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뭐 나쁜 플레이 습관이라든지 잘못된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집어주시고 어 확실하게 실력적인 부분들도 향상된 것도 있지만 뭔가 저희가 형들에 대한 믿음이나 저, 저 자신에 대한 믿음이 올라가서 잘 떨지 않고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제가 항상 연습 때 잘하긴 했었는데 그 네임드 있는 선수들을 보면 좀 겁을 먹는 그런 게 있었는데 형들이 그걸 많이 잡아주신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요즘에 되게 연습할 때도 그렇고 경기 때도 그렇고 잘 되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이번 시즌에 했던 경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개인전 십육 강 패자전 때 진행했던 비치 해변 드라이브라는 맵입니다. 제가 초반에는 약간 중간 순위로 무난하게 가다가 두 번째 바퀴 들어갈 때 삼 등이었는데 제가 첫 코너에서 한 번에 일 등까지 잡아버리고 이제 끝까지 일 등을 유지했거든요.
사 강에서 샌드박스와 경기가 있었는데 거기서 해적 가파른 감시탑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이유는 어 우선 저희 팀 일, 이 등이 잘 치고 나가고 상대 에이스인 박인수 선수를 제가 한번 죽이고 삼 등에서 막음으로 인해서 도현이가 사 등까지 올라와서 저희가 편하게 이길 수 있었던 경기여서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사 강 경기 중에 락스 레터스와 있던 경기 중 신세계 맵인데요. 그 맵에서 성빈이랑 호준이 형이 원투로 선두권을 가고 있을 때 제가 삼 등에서 많이 디펜스를 해주는 장면이 나왔고, 성빈이 실수로 인해서 저희 팀들이 이제 순위권 뒤로 처지게 되었는데, 근데 제가 백업을 잘 가서 일 등까지 해서 팀을 승리로 이끄는 그 신세계가 제일 제가 잘했고 제일 남는 경기인 것 같아요.
결승 무대가 쉽진 않겠지만 꼭 열심히 노력해서 우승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희 팀원들이 잘하는 것도 있지만 팬분들이 열심히 응원해줘서 저희가 부스 안에서 그 소리를 듣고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결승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승하겠습니다.
꼭 우승하겠습니다.
꼭 우승하겠습니다.